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급등주 포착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시청자분들께 두산에너빌리티 말고 대시세가 임박한 원전주 숨은 보석 두 번째 종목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현재가 3,200원인데 2만원대까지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을 가지고 왔는데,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던 한텍 같은 경우에도 지속적으로 주가가 폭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도 저희 시청자분들께서 영상 보실 때 스킵하지 말고 조금 집중해서 들어주신다라고 하면 정말 좋은 종목도 얻어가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 보시기 전에도 구독이랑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야 앞으로 강프로가 더 좋은 종목들 공유를 드릴 수 있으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제 원전에 관련된 내용을 보면은 트럼프의 원전 관련 발표가 난 이후에 원전 관련주들의 상승이 두드러지는 걸 볼 수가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은 원자력 산업에서 미국을 진심 파워로 다시 만들 것이며 원전 확대 정책 및 원전 관련 행정명령 4건에 서명을 하면서 국내 원전 관련주들이 수급이 시작됐는데, 2050년까지 현재 100기가와트인 원전 용량을 3배로 확대하기로 한 목표를 이번에는 무려 400기가와트로 4배를 확대를 하는 게 핵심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에서 400기가와트 정도가 어느 정도의 전력이냐면은 바로 미국 전역의 전력을 다 공급할 수 있는 수치이기 때문에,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400기가와트까지 늘리겠다라고 얘기한 내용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2030년도까지 대형 원자로 10개를 착공하기로 했고, 원자력 규제위원회가 신규 원전 허가 결정을 18개월 안에 하도록 하는 내용도 포함이 됐으며, 미국은 현재 94기의 원전을 가동하고 있지만 1979년 스리마일섬 원전 사고 이후에 사실상 원전 건설을 중단한 상황인데, 이번에 블룸버그 통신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원전을 건설할 경우에는 한국에 요청을 하라라는 보도도 블룸버그에서 이 내용을 밝혔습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이제 SMR 시장 같은 경우에 지속적으로 커지면서 관련 수혜주인 두산에너빌리티나 BHI라든지 원전 수혜주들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거는, SMR 시장은 지금 많이 오른 게 아니라 지금부터 시작으로 보시면 됩니다. 특징 같은 경우에는 모듈형 설계로 인해서 공장 제작 후 현장 조립과 기간 단축이 무려 3년이라는 기간 동안 줄어들고 비용 절감까지 가져갈 수 있으며, 자연 순환이나 저압 설계로 안정성까지 확보를 한 게 바로 SMR입니다. 자, 그리고 대규모 냉각수도 필요가 없고 입지 제한도 감소가 되기 때문에 앞으로 SMR 파운드리 시장이 기대가 되는 이유가 바로 이 부분인데, 2027년도에는 104억 달러에서 2040년도까지는 무려 3천억 달러로 연평균 30%씩 성장이 될 거기 때문에, 그래서 SMR 시장 같은 경우에는 관련주들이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겁니다. 자, 그리고 AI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 폭등으로 인해서 2030년에는 11.7%가량 상승이 예상되며 400기가와트까지 목표로 잡으면서 해외 글로벌 빅테크 및 2030년도까지 공급망과 탄소 중립을 추진을 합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이나 아마존이나 메타 같은 경우에도 바로 SMR에다가 투자를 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번 연도 10월 달에 다시 한번 체코 두코바니 계약 관련 내용이 이번 연도 하반기에 진행이 된다라는 부분이 나왔고, 약 1000메가급 원전 2기 및 총 사업비 180억 달러 24조 원 이상이 진행이 되는 게 바로 체코 두코바니 원전입니다. 한수원이 우선 협상 대상자로 지정이 된 배경은 가격 경쟁력이나 수주 가능성, 그리고 기술에 대한 안정성, 유럽 규제 충족 능력 등에서 높은 평가를 기록을 했으며, 맨 밑에 보면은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체코 전력공사가 정치적으로 한국 측을 우대했고 절차상 문제 및 체코 전력공사가 한수원과 10년간 원자력 원료 공급 계약도 진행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는 오늘 보셔야 될 종목들이 어떻게 될 거다? 주가가 급상승이 나와줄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준비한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저희 시청자분들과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도 매일 아침마다 수익으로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자, 우측에 보면은 강프로가 매일매일 저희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 위해서 무료로 저희가 정규시장 마감하기 전에 종목 3가지씩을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매일매일 아침마다 수익 잡는 방법을 공개를 할 건데 지금부터 영상 집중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프로가 운영하는 무료 종가 베팅 2기방 입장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6월 13일 금요일날 강프로가 운영하는 종가 베팅 방에서 어떤 종목을 추천을 잡아드렸고 어떤 종목이 월요일 아침부터 수익을 가져가 있는지 정규 시장 마감 전에 매수하신 분들 먼저 축하 먼저 드리고 입장하시는 방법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측에 보시면은 강프로가 운영하는 종가 베팅방에 입장을 하시면 상단에 지금처럼 고정되어 있는 메시지라고 올려놨습니다. 자, 종가 베팅 종목이 추천되는 시간은 정규 시장이 마감되기 전인 2시 30분에서 3시 10분 사이에 종목 딱 세 가지만 무료로 추천을 잡아드리고, 매매 원칙 같은 경우에는 욕심 부리지 마시고 종목을 매수한 이후에 5%에서 15%가량 주가가 상승이 나와줬을 때 깔끔하게 매도만 진행을 하시면 매일 아침마다 기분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난 6월 13일 금요일 첫 번째 종목 뭐 나갔습니까? 2시 34분에 바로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 강관 섹터 수혜 기대받을 수 있는 바로 동양철관을 첫 번째 종목으로 잡아드렸는데, 오늘 이재명 대통령이 바로 캐나다에서 진행되는 G7 정상회담에 참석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강관주들이 그에 따라 수혜를 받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자, 두 번째 종목은 뭡니까? 바로 2시 35분에 중동전쟁 관련되어 있는 국내 방산 대장주 중 하나입니다. 바로 한화시스템을 지난 금요일날 2시 35분에 두 번째로 추천을 잡아드렸고, 자, 그리고 오늘 대박 하나 나왔습니다. 2시 38분에 보내드렸던 바로 CDMO 시장 및 비만 치료제 수혜받을 수 있는 D&D 파마텍까지 2시 38분에 지난주 금요일날 세 가지 종목을 추천드렸는데, 자, 첫 번째 종목인 동양철관부터 주가 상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6월 13일날 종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마이너스 2.67% 하락한 1,459원에 금요일날 장을 마감한 모습인데, 자, 오늘 6월 16일 어떻게 됐습니까? 아침 시초가는 0.89% 오른 1,472원으로 시작을 하면서 오전 장중고가 몇 프로 상승이 나와줬습니까? 지난주 금요일 대비 10%의 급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지난주 금요일날 동양철관 첫 번째 종목 매수해서 수익 잡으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중동전쟁이 지속적으로 이어지면서 오늘도 큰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난주에 핸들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물량 매집이 들어온 걸 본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주가가 더 올라갈 거다라고 보셔야 돼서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종가 전에 한화시스템을 다시 한번 추천드렸습니다. 자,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6월 13일 날 장 어떻게 됐습니까? 3.7%가 오른 55,000원의 금요일 날 장을 마감한 모습인데, 자, 오늘 6월 16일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아침 시초가는 보합거래 출발을 하면서 오전 장중고가 지난주 금요일 대비 무려 18%가 오른 65,000원대까지 올라갔다가 현재도 지난주 금요일 대비 16%가량 주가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지난주 금요일 날 한화시스템 매수해서 최대 18%대까지 수익 잡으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상한가에 링크가 되어 있는 거를 볼 수 있는 바로 D&D 파마텍입니다. 자, 지난주 금요일날 오후 2시 38분에 6월 13일 추천이 나간 걸 볼 수 있는데, 자, D&D 파마텍 같은 경우에도 지속적으로 어떻습니까? 바닥을 다지면서 추세가 깨지지 않으면서 주가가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는 급등 시그널이 지금 이미 나와 있었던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6월 13일 날 종가는 어떻게 됐습니까? 마이너스 2.63% 하락한 96,400원에 D&D 파마텍 13일 금요일 날 장을 마감한 모습인데, 자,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아침 시초가는 1.35%의 갭상승으로 출발을 하면서 이미 상한가를 찍었습니다. 12만 7천원까지 주가가 오른 걸 볼 수가 있는데, 자, 그래서 아침에 본다라고 하면 8시에 먼저 이미 주가 자체가 어떻게 돼 있었습니까? 대체거래소 시장에서 상한가를 기록한 이후에 9시로 넘어간다라고 하면은 9시에 출발하자마자 거의 상한가까지 이미 출발이 완료가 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지난주 금요일날 제가 추천드렸던 가격 대비 지금 이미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상한가를 기록을 했다 보니까 지난주 금요일날 D&D 파마텍 매수해서 상한가까지 수익 잡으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동양철관 매수하신 분들은 10%가량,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18%대, D&D 파마텍 같은 경우에는 프리마켓에서 이미 상한가를 기록을 했다 보니까 지난주 금요일날 세 가지 종목을 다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은 단 하루 만에 몇 프로의 수익을 가져갔겠습니까? 무려 60% 정도 육박하는 수익을 가져간 게 강프로가 운영하는 지난주 금요일 종가 베팅 운영방입니다. 자, 그래서 강프로가 운영하는 종가 베팅 무료 2기방 참여하시는 방법은 너무나 간단한데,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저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돈 들어가는 거 없이 무료로 입장을 저희가 잡아드리고 있는데, 중요한 건 뭐라고 했습니까? 6월 달을 시작으로 해서 저희가 이번 연도 12월 달까지 6개월이라는 기간 동안 저희가 진행을 할 거라서 지금도 늦지 않았다. 지금도 문자를 발송을 해주셔야 오늘 입장에서 오늘 종목부터 잡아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지금처럼 이렇게 기분 좋은 수익으로 하루를 열어갈 수 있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수익을 잡아드리는 게 절대 쉬운 게 아닙니다. 저희 정말 전문가들이 정말 모여가지고 아침부터 개별적으로 종목을 분석을 해서 오후에 회의를 진행을 한 이후에 저희가 2시 반에서 3시 10분 사이에 종목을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이렇게 수익 나오는 게 쉬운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께 최근에 시장이 어렵기 때문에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입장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단에 번호 올려놨습니다. 010-8114-5234 번호로 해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된다? 말만 들어도 기분이 좋아질 수 있는 부자라고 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강프로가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는 링크를 제가 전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늦지 않게 들어오셔야 오늘도 또 기분 좋은 수익을 잡을 수가 있고, 아, 나는 좀 늦게 봤는데 지금 문자 보내도 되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늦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오늘 들어오신 분들은 오늘 종목을 또 잡을 수가 있지만 늦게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내일 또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 뭡니까? 010-8114-5234 번호로 해서 꼭 부자라고 남겨주셔서 강프로와 정말 좋은 전문가들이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는 무료 소통방, 무료 종가 베팅 2기방 꼭 입장하셔가지고 수익 가져가시는데 도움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오늘의 주인공이 바로 우리 기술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시가총액은 대략 4천억가량, 유동 주식 비율은 91.4% 정도가 되며 배당 수익률은 없습니다.
자, 우리 기술은 해상풍력이나 스마트팜, SOC 사업, 시스템 사업, 방위 사업, 저온 분해, 유화 사업, 소각재 자원 순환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는데, 원자력 사업은 원자력 발전소의 감시나 경보 제어 시스템을 100% 자체 기술로 개발해 공급을 하고 있으며, 특히 원자력 발전소의 3대 기술 중에 하나이며 발전소의 두뇌 역할을 수행하는 계측 제어 설비를 국산화하여 신한울 1호기와 2호기, 신고리 5호기, 6호기에 공급함으로써 세계에서 네 번째 원전 핵심 기술을 보유한 게 어디다? 바로 우리 기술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기술의 관련 내용을 이어서 보면은 2023년 신한울 3, 4호기 DCS 공급 계약을 체결하면서 SMR 산업 생태계 기반 조성 지원 사업을 2년간 수행하며 SMR 적용 가능한 시험용 DCS 캐비넷 설계 및 시험용 DCS 로직을 개발을 통해 SMR 원전 시장에 진입을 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원자력 분야의 감시 제어 시스템의 개발과 설계, 제작, 시험, 정비에 대한 토탈 솔루션을 확보하여 국내는 물론 해외 폴란드와 체코에서 추진 중인 신규 원전 사업 수주를 목표로 가동 및 신규 건설 원전 공급이나 범위 확대까지 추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SMR에 대한 수혜를 받고 있는 게 바로 우리 기술입니다. 자, 그리고 핵심 매출은 제조 매출에서 나오는데 원전이나 철도, 방위, 폐기물, 리사이클에서 나오며 25년 1분기 영업이익이 185억 원으로 전년 분기 대비 30억가량 증가가 되면서 매출 또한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게 바로 우리 기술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 기술의 주가 상황을 본다라고 하면은 추천드리고 나서 오늘 무려 27%대 상승이 나와주면서 거래량도 터지면서 강세를 이어가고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자, 지금처럼 이렇게 우리 기술 같은 경우에도 1,700원대와 2,000원대를 뚫어 올리면서 저점 대비 지금 단기 100%가량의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것도 맞지만, 중요한 거는 주봉을 당겨봤을 때 우리 기술 같은 경우에는 얼마까지 올라갔었던 종목입니까? 무려 10만원대까지 올라갔었던 종목이지만 지금 바닥권에서 지금 어떻습니까? 엄청난 물량들이 쌓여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직전에 제가 우리 기술을 말씀을 드렸을 때 2018년도와 21년도와 그리고 24년도에 지금처럼 이렇게 주가가 상승한 이후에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상승이 나와준다는 거는 이번에는 충분히 2017년도 고점을 뚫어내면서 SMR이나 원전 빅사이클 테마를 타고 나서 우리 기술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2만원대까지 올라갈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게, 두산에너빌리티와 EPS라든지 PBR을 대비를 해봤을 때 우리 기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지금 저평가가 되어 있는 기업이다 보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직전 고점을 뚫어 올렸다라는 거는 2018년도에 올라갔었던 고점을 뚫고 나서 5,000원, 만원, 2만원대까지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저점을 줄 때마다 차근차근 모아가신다라고 하면은 최소한 저는 어디까지 올라갈 거다? 만원 정도까지는 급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저점을 줄 때마다 분할 매수 가져가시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께 제가 6월달에 이재명 대통령의 정책 수혜주인 500%에서 1000%대까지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하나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드렸는데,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확인하시고 나서 신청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강프로가 최소한 500%에서 1000%까지 올라갈 수 있는 바로 이재명 대통령의 핵심 정책주 한 종목을 제가 시청자분들께 보내드릴 겁니다. 자, AI와 원전으로 인해서 최대 1000%까지 올라갈 수 있는 유일한 기업인데, 중요한 거는 오늘자 시가총액은 1470억대, 유통물량 같은 경우는 816만 주입니다. 자, 중요한 거는 바로 원전과 AI에 들어가는 필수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지만 더 중요한 거는 바로 이재명 대통령의 인맥을 가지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최소한 500%에서 최대 1000%까지 올라갈 수 있는 10배거까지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2년간 최소한 300만 주가량의 매집 흔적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자, 그래서 우측의 차트를 본다라고 하면은 주봉상 봤을 때 바닥권에서 2년이라는 기간 동안 막대한 물량들이 매집이 되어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지금 매수를 해놔야 앞으로 이재명 대통령의 정책 수혜주들이 정말 크게 올라갈 거기 때문에 신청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010-8114-5234번으로 해서 뭐라고 남겨주시면 된다? 폭등할 수 있게 폭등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저희 시청자분들께 강프로가 가져온 이재명 대통령의 핵심 정책주 500%에서 최대 1000%까지 올라갈 수 있는 이 핵심 정책 종목을 발송을 해드릴 거니까 밑에 나와 있는 번호 010-8114-5234번으로 뭐라고 남겨주시면 된다? 지금 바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오늘도 좋은 내용과 좋은 수익 그리고 핵심 정책주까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분들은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마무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